안녕하세요, 좌니존입니다. 얼마 전 수도권에 역대급 폭설이 왔었죠. 그것도 딱 퇴근 시간에 맞춰서요. 저는 이때다 싶어 에프에스디에게 퇴근길을 맡겨봤습니다. 과연 극한의 폭설 속에서 에프에스디는 어떻게 대처했을까요? 들어가기에 앞서 아직 구독 안 하신 구십팔 퍼센트의 시청자 여러분, 구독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 여러분의 클릭 한 번이 영상 제작에 정말 큰 힘이 됩니다. 자, 시작하겠습니다. 출발 당시에는 눈발이 생각보다 강하진 않았습니다. 그냥 좀 많이 오네 싶은 수준이었죠. 주차장을 빠져나와서 주행을 시작하는데 항상 퇴근길에 대기가 긴 좌회전 구간이 있는데 에프에스디가 평소처럼 공격적으로 끼어들기를 시도하더라고요. 자꾸 직진을 안 하고 좌회전으로 끼어들려고 해서 제가 가속 페달을 지그시 밟아 빠르게 통과해줬습니다. 그런데 퇴근길에 오른 지 한 십 분 정도 지났을까요? 갑자기 눈발이 굵어지기 시작했습니다. 도로에 눈이 쌓이면서 차선이 흐릿해졌고 주변 차량들도 하나둘 서행하기 시작했습니다. 오후 일곱 시가 조금 넘어가면서부터는 정말 앞이 제대로 안 보일 정도로 눈이 쏟아지기 시작했습니다. 와이퍼가 쉴 새 없이 움직여도 차선은커녕 앞차 꽁무니도 겨우 보일 정도였죠. 광활한 모델X 전면 유리 위쪽으로도 눈이 수북하게 쌓이기 시작했습니다. 그러던 중 갑자기 첫 번째 FSD 경고가 떴습니다. 이 계기판에 스티어링 휠 아이콘이 빨갛게 점멸하면서 요란한 경고음이 울렸는데요. 화면에는 카메라 가시성 제한됨이라는 팝업과 함께 카메라 시야가 잔뜩 가려진 스크린샷이 나타났습니다. 눈치채셨겠지만 이건 앞유리에 눈이 많이 쌓였는데도 와이퍼가 제때 작동하지 않아서 뜬 거였습니다. 와이퍼는 자동 모드로 항상 두는데 왜 반응이 늦었는지는 아직까지도 의문입니다. 그런데 그 이후에는 와이퍼가 유리를 계속 닦아주었는데도 경고가 계속 떴습니다. 이게 눈이 쌓여서라기보다는 굵어진 눈발이 전면 카메라 렌즈 부위를 쉴 새 없이 때리면서 시계 확보가 안 된 것 같았습니다. 경고 후에 에프에스디를 계속 켜봐도 금세 다시 꺼지기를 반복하더라고요. 히터랑 김서림 제거 기능을 최대로 켰는데도 눈이 가장 강하게 올 때는 물리적으로 에프에스디가 감당하지 못하는 것처럼 보였습니다. 실제로 몇 분 후에 눈이 좀 잦아드니까 경고는 단 한 번도 뜨지 않았습니다. 눈이 어느 정도 그친 뒤에도 걱정은 좀 남더라고요. 이 도로에 쌓인 눈 때문에 차선 인식을 제대로 할 수 있을까 싶었거든요. 하지만 이 차량들이 지그재그로 뒤섞인 구간이 있었는데 이 에프에스디는 비어있는 공간을 귀신같이 찾아내서 이 차선을 자연스럽게 바꾸더라고요. 혼란 속에서도 이 주행 가능한 공간만 확보된다면 이 사람처럼 판단하는 모습이 여전히 인상적이었습니다. 테슬라는 여덟 개의 카메라 데이터를 연산해서 이 자율주행을 구현합니다. 즉, 이 중 하나라도 가려지면 시스템은 언제든 해제될 수 있다는 얘기죠. 특히 주행풍과 눈비를 정면으로 맞는 전면 카메라는 이 악천후에 가장 취약한데요.
이건 FSD 사용자뿐만 아니라 동일한 비전 시스템을 공유하는 모든 테슬라 오너분들에게 해당되는 포인트입니다. 우여곡절 끝에 무사히 아파트 지하 주차장에 도착했는데요. 여러분, 이제 지하에서도 smart summon 제대로 쓸 수 있다는 거 아시나요? 저는 골프장이나 공원 가면 종종 쓰는데요. 문제는 이게 지하 주차장만 가면 바보가 된다는 겁니다. 지하에서는 휴대폰 지피에스 정확도가 이 절반 이하로 확 떨어지기 때문입니다. 근데 이 문제를 해결해주는 무료 앱이 나왔습니다. 바로 참슬테크에서 만든 티링커라는 앱인데요. 궁금해서 직접 지하 주차장에서 써봤는데 앱을 실행하기 전엔 허둥지둥대던 제 차가 놀랍도록 정확하게 제가 있는 곳까지 왔습니다. 이 원리가 궁금하실 텐데요. 이 티링커 앱을 실행하기만 하면 테슬라 앱에 정확한 위치 정보를 동기화시켜준다고 합니다. 이를 바탕으로 차가 지하 주차장 우리 집 동출입구로 정확하게 호출되는 거죠. 앞으로 더 많은 곳에서 사용할 수 있게 이 티링커 앱은 확장 중이라고 합니다. 현재 수도권 약 이백팔십 개 단지에서 서비스 중이라고 하니까요. 고정 댓글 링크 확인해 보시고 해당되시는 경우 사용해 보세요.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이제 앞에서 던졌던 질문의 결론을 내보겠습니다. 이 에프에스디는 똑똑하지만 동시에 지극히 보수적입니다. 주행 성능 자체는 대관령 눈길에서 카운터를 쳤다는 후기도 있는 만큼 이 의심의 여지는 없지만 눈이 겁나오면 에프에스디도 결국 꺼집니다. 가시성이 한계치 아래로 떨어지면 안전을 위해 지체 없이 시스템을 중단하는 거죠. 그래도 시스템을 중단하는 과정이 꽤나 직관적이고요. 운전자가 어려움 없이 운전대를 이어받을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경고가 많이 뜨기는 했지만 제가 운전대를 넘겨받는 그 과정은 굉장히 스무스했다고 평가하고 싶습니다. 그리고 오늘 제가 직접 운전했다면 한 삼십 분은 일찍 도착했을 겁니다. 매드맥스 모드임에도 답답함도 있었거든요. 그래도 이 정도면 악천후 때도 에프에스디는 분명 쓸만한 것 같습니다. FSD 성능은 지금이 가장 안 좋다고들 하죠. 그만큼 부족한 부분들은 계속 개선될 테니까 앞으로가 더욱 기대됩니다. 날이 많이 춥습니다. 항상 안전운전하시길 바라겠고요. 저는 좌니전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